여러분 안녕하세요. 순천도시남입니다. RD6018입니다. 뭐 액정이 나오지 않습니다. 안 나옵니다. 이게 이제 CB86 플러스 문제가 아니고 RD6018이 문제이죠. 근데 지금 4S6P 팩을 충전했다라고 하는데, 될 수 있으면 충전을 하실 때에는 마이너스 그리고 이쪽 플러스 단자를 여기에다가 연결을 해서 충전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여기다가 하게 되면 역전압 들어가 버리게 되면 이제 바로 고장이 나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설령 역전압이 들어가더라도 얘가 인식을 이게 얘 자체 6018 자체를 on을 시키질 않습니다. 전원 인가가 안 됩니다. 그래서 배터리 충전하실 때는 이 단자를 쓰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한번 뭐가 문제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했었을 때에 지금 현재 14V 세팅이 되어 있네요. 여기서 on을 하게 되면 9V 밖에 안 나온다. 그리고 이 CC가 걸려 있다. 자, 일단 끄고요. 자, 여기 저항 한번, 여기 휴즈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휴즈는 안 나갔죠? 여기 휴즈 한번 보겠습니다. 휴즈 나갔죠? 예, 휴즈 나갔습니다. 한번 휴즈부터 교환을 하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휴즈 교체할 때 조심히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플라스틱 가드가 녹지 않게끔 제가 이제 방패라고 얘기를 하죠. 플레이트를 꼭 대주고, 자, 이렇게 플레이트를 대서 이 부분이 녹지 않게끔 이렇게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 보통은 이 단자를 빼고 하는데 오늘은 그러지 않고 그냥 이 부분만 한번 녹여서 해 보겠습니다. 자, 납을 녹이면서 살짝 밀고 들어가면 되고요. 자, 전원을 인가를 했고요. on 하게 되면 14V 들어오죠. 자, 이렇게 해서 RD6018 전압이 여기 CC가 걸리면서 전압이 내가 세팅 전압보다 낮게 나오는 그런 경우, 이렇게 휴즈 때문에 그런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오늘 간단하게 6018 수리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